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오늘은 십성 이해하기 음, 상관 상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일간이 갑목일 때요, 이제 병정화라는 어, 식상이 있는데요. 일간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입니다. 이제 결과론적으로 이제 그 재성을 예, 창출하기 위한 일련의 행동들을 나타내는 것이 이제 식신상관인데요. 이 중에 상관이라는 예, 정화, 이제 음양, 일간과 음양이 다른 이것을 이제 상관이라고 합니다. 일간에서 나오는 어떤 능동적인 행동, 말, 언어, 표현, 뭐 재주, 재능, 전문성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통틀어서 어, 나타냅니다. 특히 이제 그 상관이라는 것은요, 어떠한 행동이나 어떤 어, 표현보다는요, 어떤 말, 언어 이것들을 이제 우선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재성을 얻기 위해서 그, 어, 얻기 위한, 재성을 얻기 위한 일간의 어떤 일련의 행동이나 말을 이제 나타냅니다. 일간과 음양이 다르고요. 일간이 갑목일 때 이제 정화, 이제 일간과 음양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간의 마음을, 그때 그 식신은요, 일간의 마음을 그대로 나타난, 나타낸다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상관은 일간의 마음을 때로는 좀 변화시키면서 쓰는 기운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만이라는 어떤 그런 성분도 되는 것이고요. 어, 직진성과 우회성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상관은 그 식신은 내향적, 어, 자기 위주, 어떤 자신만의 어떤 그런 테두리 이런 거라면요, 상관은 외향적, 타인적, 타인을 의식해서 하는 행동, 의식해서 하는 행동 음, 성분이 이제 되겠습니다. 어, 또 식신이 그 내적인 발전, 내적 발전의 성분이라면요, 상관은 외적인 어떤 드러, 드러냄, 외적인 표현 그런 것들을 이제 나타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상관은 이제 남을 의식하는 성분입니다. 남, 남에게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그것을 의식해서 내가 하는 행동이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깊이는 없고요. 다방면으로 능통할 수는 있으나 그 깊이는 얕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식신은 그 하나에 올곧이 집중하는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데요, 하나의 식신이 한 곳에 집중하는 성분이라서 이제 그, 어, 저 동시에 여러 개를 운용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한 곳에 집중하다 보니까 동시에 여러 개는 보지 못합니다.
근데 상관은요, 하나에 집중하는 것을 잘 못합니다. 근데 동시에 여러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어떤 팔방미인적인 어떤 능력이 이제 있는 것이 상관이 되겠습니다. 음, 어, 이때요, 이제 그 식신, 식신은 이제 병화인데, 이제 서로 이렇게 그 상황을 보게 됩니다. 어, 상관이 있는 사람이요, 그 식신을 보게 되면요, 어, 식신을 가진 사람이 무언가 집중해서 잘 하는 것처럼 음, 어, 보여지지만요, 느리고 답답해서 좀 약간 좀 빨리빨리 하라 이렇게 에, 소리 지를 수가 이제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식, 식신을 가진 사람이 상관을 보게 되면요, 어떤 무언가 여러 가지 동시에 뭐 잘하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요, 깊이가 없고 또 너무 서두르고, 그래서 이제 뭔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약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덜렁덜렁한 조금 좀 허둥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어, 사람이 좀 경솔해 보일 수 있다. 겉만 번지르르 하고 알맹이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식신이 가지게 됩니다. 상관을 보면서요. 그리고 이제 그 식신은 천천히 집중해서 차근차근 어, 일을 하는 그 거북이, 그 저번에 그 토끼와 거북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거북이 같은 것이라면요, 상관은 목적을 향해서 빠르게 빨리빨리 정광석화같이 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다양하게 다양하게 쓰면서 동분서주하는 어떤 그런 음, 모습으로 보이면서 약간 토끼와 같은 어떤 그런 모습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 예, 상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관은 팔방미인적인 어떤 그런 융통성, 또 처세력 이런 것들이 뛰어난 것입니다. 근데 너무 상관은 너무 이제 서두르다 보면요, 실수를 할 경우가 이제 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너무 많이 앞서가다 보게 되면요, 자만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자만심으로 인해서 일을 이제 그르칠 수도 이제 있는 것입니다. 어, 보통 그 토끼와 거북이 보게 되면 그 토끼가 그러잖아요. 먼저 막 뛰어나갔더니 거북이가 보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응? 거북이가 너무 느리구나.
여기서 한숨 잤다가 가야 되겠다 하다가 결국은 너무 잠에 깊게 빠져서 결국은 일 등의 자리를 거북이에게 내어준 어떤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어떤 상관에게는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관은 또 상관견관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상관견관, 상관견관, 뭐 위화백단 이런 말, 말씀, 이런 말이 있는데요. 아시잖아요. 예, 상관이 상관견관은요, 상관이 정관을 본 것입니다. 정관. 상관이 정관을 본 것을 상관견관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상관이 정관이란 것을 이제 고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불만이 많고 개혁성을 띠면서 어떤 그 정의로운 인자가 되는 것이 상관견관이 있는 분들인데요. 정관이라는 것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반듯한 겁니다. 그렇지만 구태의연한 옛법, 고리타분한 법, 개정되지 못한 법, 이런 것들을 정관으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혁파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상관견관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상관이 그 정관을 고치, 고치려고 하고 그런, 그런 개혁성을 띠려고 하게 되면요, 아는 것도 많고 다재다능해야 되고 말솜씨도 상당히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는 것도 없는 상태에서 상관견관하게 되면 오히려 정관한테 역풍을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정관을 고치려 하게 되면은 아는 것이 많고 능력도 있어야 되며 말도 잘해야 되며 여러 가지 팔방미인적인 어떤 그런 어떤 능통한 기술이 있어야 이 정관을 고치겠다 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부정적인 어떤 성향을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서 아는 것도 없으면서 상관견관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손가락질 해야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관은 어, 정관을 고치는 어떤 상관견관의 어떤 기질이 있기 때문에 다재다능하고 아는 것도 이제 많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 식신은 그 한 곳으로 집중해서 연구 개발하다 보게 되면 그 한 분야의 프로 전문가가 된다고 이제 어, 말씀드렸잖아요. 어, 근데 상관은요, 그 여러 갈래 어떤 다양한 어떤 포괄적인 어떤 성분이기 때문에요. 어, 다양한 방법, 방법이 많은 것이고요. 순간순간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상당한 융통성이나 처세술을 가지게 되는 성분이 이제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관이 있는 분들 보게 되면 상관견관, 정관을 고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불평불만이 많게 됩니다. 어, 상관 정관이 있는 분들 보게 되면요, 그 남의 잘못 아니면은 어떤 부조리한 어떤 그런 환경, 음, 어긋나게 보이는 환경, 일 등 뭐 이런 것들을 눈에, 그런 것들이 눈에 쏙쏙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요, 불평 불만이 많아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남의 잘못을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항상 지적질하고 이것저것 간섭을 많이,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간섭을 많이 하고 지적질을 많이 이 해야 하는 성분이라서요, 상당히 오지랖이 넓은 어떤 그런 사람들이 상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 오지랖을 부리려고 하게 되면요, 아는 것이 없으면은 오지랖을 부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아는 것이 이제 많아야 하기 때문에요, 어떤 신문이나 방송, 공부 등을 통해서 어떤 깊지, 깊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지식을 가지고 이제 그것을 채워나가면서 이제 스스로 다재다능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음, 그것들은 어떤 상관에 어, 잘난 척하는 어떤 그런 인자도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 상관이 그 정관을 깨는, 기존의 정관을 깨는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존의 정관을 깨는 그 능력이 있는 사람, 사람이라면요, 스스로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관은 조직도 되고, 음, 여자 사주에서는 남자도 됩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어떤 그 잦은 직장 변동, 직장을 자주 바꿉니다. 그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많게 되며, 여자가 그 상관이 강하게 있게 되면요, 남자와의 어떤 의견 트러블이 생길 확률이 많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조직을, 그 직장 변동이 잦은 이유는요, 상관 있는 사람이 가게 되면 그 직장에 대해서 들어가면요, 그냥 불평불만을 많이 하게 되고 불평불만이 많게 됩니다. 그 말은 거꾸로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내가 세, 상관 있는 분이 서해, 저, 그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요, 안 좋은 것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게 되면 결국은 너무 직장이 나에, 내, 나에게 해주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결국은 그 직장을 더 좋은 직장을 찾아서 그만두게 되는 어떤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분 사주에서 그 상관이 있는 분들은 그 정관을 치는 거잖아요. 반듯한 남자. 일단 기본적으로 정관은 어, 속썩이지 않는 남자인데 그 정관을 자꾸 음, 말로써 고치려 하는 것입니다. 잘못됐으니 고쳐라, 바로잡아 주겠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관이 강한 여자분들에게는 어떤 반듯한 남자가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그 여자분의 어떤 그 잔소리나 어떤 그런 지적질로 인해서 어 약간 스트레스가 이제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상관이 있는 분들 전부 다 아 그렇다가 아니고요. 이 상관이 이제 중급에 가시면 이제 아실 건데요. 공부 이제 하게 되면 아실 건데요. 상관이 정인에게 폐인이 되면요, 이 상관의 흉이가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정, 상관이 정인에게 폐인된 상태에서 상관이 정관을 보게 되면요, 그렇게 상관 견관하지 않습니다. 적절하게 얘기합니다. 정말로 진짜 남자의 진짜로 누가 봐도 다른 사람이 봐도 잘못된 부분만 어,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사주 전체적인 구조를 봐서 해석, 해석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관만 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이 상관은요, 이 정인에게 또 폐인 됐잖아요. 이렇게 상관을 잘 쓰게 되면요, 어떤 선생님이나 교육, 비평가, 영업 상담, 개혁가, 뭐 인기 강사, 뭐 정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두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근데 상관을 잘못 쓰게 되면요, 뭐 악성민원인, 참견쟁이, 오지라퍼, 데모꾼 이런 것들로 에, 전락하게 됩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 어, 상관이 있을 때요, 이제 그 상관생재, 식신생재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상관생재가 있습니다. 이제 상관이 음, 갑목이 이제 상관을 본 상태에서 목생화로 하고 이제 여기서 무기토로 이어집니다. 무기토 재성으로 이어지는데요. 이것을 이제 상관생재라고 합니다. 말, 음, 음, 말로써 이제 어떤 언어적인 요소로서 이제 어, 행동이나 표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재성이란 어떤 결과물을 획득하는 어떤 그런 인자가 상관생재가 되겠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상관이 정관을 본 이 상황을 상관, 정관, 이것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상관, 견관이 되겠습니다. 정관이라는 기존의 틀, 고리타분한 예법, 어, 구시대적 이제 뭐 악법, 지금 현 시대와 맞지 않는 어, 법들, 그런 것들을 내가 개혁하겠다, 고치겠다 하는 어떤 그런 개혁 성분이 있는 것이 이제 상관, 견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건 안 좋은 것이거든요. 약간 부정적인 정관이라는 것이 사길신 중 하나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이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이제 상관견관입니다. 그래서 상관견관 위하백단이라는 이제 말이 나온 것이거든요. 근데 상관이 편관을 보기도 합니다. 상관이 상관이 경금이라는 이제 그 어, 편관 칠살을 보게 됩니다. 편관이 재화가 안 되면 칠살이라고 하고, 칠살이 또 재화가 안 되면 귀살이라고 합니다. 귀살. 이게 제일 강합니다. 막강하고 그 다음 강하고. 편관은 재화되게, 재화만 잘 되게 되면요, 반듯한 정관으로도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그 편관 칠살, 상관이 이 편관을 보게 되면요, 칠살을 보게 되면요, 상관 대살이라고 합니다. 상관 대살. 이건 뭡니까? 영업, 로비, 말로써 어려운 것을, 국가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로비스트 기질이 있는 것이 이제 상관대살입니다. 상관, 나의 말, 언어 이런 걸로써 어, 편관, 어려움을 해결, 해결하는 그런 성향을 상관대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요. 편관 칠살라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 상관을 음, 정인, 계수가 이제 정인인데요. 정인이 상관을 보게 되면요, 이것을 상관이 찾다, 허리에 어, 찾다, 인성을, 정인을 찾다 해가지고 상관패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어쨌든 간에 이 상관이라는 것은 편관도 해결하긴 하지만요, 상관이라는 것은 그 사길신, 사길신 중에 하나인 그 정관을 치는 게 아주 도드라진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상관견관 위하백단이라는 말도 이제 있는 것인데, 이 정관을 치는 좀 나쁜 성분입니다. 상관은 좋게 쓰면 좋게 쓰일 수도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사흉신 중에 하나이고 이제 좀 좋지 않은 성분인데, 이것을 이제 정인이 컨트롤을 아주 잘합니다. 상관에게는 편인보다는요, 정인이 아주 보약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은 정인한테 이제 상관에게 정인은 쥐약이 되는 것입니다. 상관이 정, 정인을 보면 꼼짝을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관패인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관이 이 정관, 신금, 정관이잖아요. 상관, 경관 안 좋은 것이지 않습니까? 상관, 경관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때 정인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 상관은 정관을 치지 않고 정관의 에, 종이 됩니다. 정관의 딸랑거리입니다. 딸랑거리는 딸랑이가 된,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상관에게는 이 정인이 아주 무시무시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상관, 경관의 정인이 아주 좋은 보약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구조가 있겠지만요. 만약에 상관이 편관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상관이 어, 편관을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상관, 상관 대살, 상관 대살. 자, 편관이라는 것은 갑목, 일간 갑목을 싹둑 자르겠다 하고 들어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관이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 흉신, 상관이라는 흉신이 아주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상관 대살로. 이럴 때 정인이 옆에 있어버리면 정인이 아주 별로 좋지 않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관이 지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도끼로 일간 갑목을 잘라내겠다 하는 것을 정화로 녹여버리, 너 나의 재물이 되거라, 재물로 삼겠다 해가지고 정화가 경금을 녹여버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전정가위로 이 경금이 녹으면 신금 이제 전정가위가 되지 않습니까? 불로 잘 재련하면 그 도끼가 녹아서 보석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녹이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상관이 정화로 그것을 계수라는 불이 들어와서 정인이, 정인이라는 계수 물이 들어와서 이 정화를 꺼버립니다. 불을 꺼버립니다. 그러면 편관이 살아나서 불을 껐기 때문에 경금이 죽다가 살아나서 일간 갑목을 쳐버리는 그런 부정적인 성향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상관이 정인을, 저, 정관을 받는지 편관을 받는지에 따라서 이 계수라는 정인이 좋은 역할인지 나쁜 역할인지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상관이 정관을 보고 있을 때, 정관을 치고 있을 때 이거 신금 보석이지 않습니까? 근데 정화가 들어가면 녹아서 없어지지 않습니까?
다이아몬드가 몬드가 아주 강력한 열에 녹아서 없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것을 계수가 와서 정화를 꺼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관이 살아납니다. 근데 편관이라는 것은 일간을 치는 도끼 같은 성분인데 정화로 상관, 상관으로 상관 대살을 합니다. 이거를 신금으로 갑목 나무를 전정가위로 잘 다스릴 수 있게 이 경금을 전정가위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 정화입니다. 녹여서, 쇠를 녹여서 전정가위를 만들, 만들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계수가 와서 정화를, 불을 꺼버리면 이때의 정인은 부정적인 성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음, 오늘은 그 십성 이해하기 이, 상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